MC 잘하고 오겠습니다.
유주도 가기 전에 응원 뽀뽀를 해주려고 합니다.
네. 쪽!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안녕. 이 뒤에를 보면요, 이렇게 은하의 뽀뽀 자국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누가 뽀뽀를 했어? 언니 나 떨려요. <laughs> 떨린대요. 첫 대사 외울 거예요. 막바지 앞으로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핫한 케이팝 무대를 막바지 앞으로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교차로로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 모두 안녕하세요.
지금은 쇼챔 생방 저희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기럭지 라인 언니들은 MC를 보러 갔어요. 그래서
엄지는 무슨 라인이에요?
저는 <laughs>
단신! 오, 눈 그게 뭐예요?